안녕하세요. 저는 한자의 깨알재미를 함께 나누고픈 요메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쓰는 단어들 중에서는요, 한자어가 굉장히 많거든요. 오늘은 그 한자어 상식 퀴즈를 통해서 어느 정도 알고 계신지 한번 재미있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다음 중에서 순 우리말은 딱 하나, 그리고 나머지는 다 한자어예요. 과연 어떠한 단어가 순 우리말인지 한번 맞춰보시겠습니까? 제가 5초의 시간을 드릴게요. 5, 4, 3, 2, 1. 네, 풀어보셨나요? 정답은 입니다. 4번 신발이 우리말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양말, 모자, 외투, 수건은 다 한자어예요. 그러면 이 한자어에 어떤 뜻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1번 양말. 양말도 한자어예요. 그러니까 서양에서 들어온 버선이란 뜻으로 원래 우리가 한복에 신었던, 조상들이 한복에 신었던 그 발에 신었던 게 버선이잖아요. 그런데 그 서양에서 건너온 버선 같은 거, 그거를 우리가 다시 이제 양말이라고 부르죠. 큰 바다 건너서 들어온 버선이다 해서 이게 양말이 되었어요. 그러면 서양에서 들어온 물건 중에서 이 큰 바다 양자가 들어간 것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어떤 게 있나 한번 살펴볼게요. 옷 중에서 한복이 아닌 양복, 그렇죠? 서양에서 들어온 옷이에요. 양복. 또 그렇죠. 술 중에서도 서양에서 들어온 술은 양주라고 하죠. 그리고 활쏘기 중에서요, 서양에서 들어온 그런 활쏘기, 그걸로 겨루는 것을 양궁이라고 하죠. 이 밖에요, 배추긴 배추인데 서양에서 들어온 배추가 있어요. 양배추가 있고요. 파긴 파인데 서양에서 들어온 파, 양파도 이 큰 바다 양의 양자랍니다. 그래서 서양에서 들어온 물건 중에서 이렇게 큰 바다 양자가 들어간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재밌죠? 그리고 이제 양자는 넘어가고 2번 모자를 볼게요. 아, 모자가 이제 한자어였어요. 모자, 모자라는 한자어가 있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모자, 모자를 넣어서 모자, 지금 우리가 쓰는 모자가 됐고요. 3번 외투. 아, 이 외투도 한자어네요. 바깥 외. 그러니까 우리 신체의 제일 바깥에 입는 그런 그 내 몸을 씌우는 그런 옷을 우리가 외투라고 하죠. 이 씌울 투자를 보면요, 이런 봉투, 내 편지를 이렇게 남들이 보이지 못하게 내가 전할 편지를 싹 씌워서 전달하는 그거를, 종이를 씌우는 거를 우리가 봉투라고 하죠. 뭔가 물건을 씌우는 거. 와, 그래서 이게 이제 씌울 투가 이렇게 우리가 쓰는 봉인할 때 쓰는 거를 봉투라고 하고요. 또 어투도 있어요. 말하는 그런 어감이나 그 말버릇을 우리가 어투라고 하잖아요. 이 사람의 말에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씌워져 있는 거, 이걸 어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5번 수건은 우리가 뭐 흔히 알고 있는데요. 이제 손수와 이제 수건건, 이 수건건은 천을 얘기해요. 여기 모자를 보면요. 여기 수건건자가 들어가 있어요. 모자도 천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 수건건은 아, 천을 말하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우리 수건건자가 들어간 걸 단어 하나 보면요. 망건이라고 하는데 예전에 갓을 썼잖아요. 그래서 머리가 이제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게 딱 고정하는 그런 천을 우리는 망건이라고 불렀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흔히 쓰는 단어들 중에서 이렇게 한자어가 많다라는 거 퀴즈를 통해서 알아봤고요. 이제 큰 바다 양자가 들어간, 그냥 이 퀴즈만 하면 아쉬우니까 제가 이제 사자성어 하나 알려드릴게요. 큰 바다 양자가 들어간 퀴즈인데요. 전도 양양. 오, 전도유망하다라는 말 되게 많이 하잖아요. 앞길에 잘 될 희망이 있는 거를 전도유망하다 그러는데 비슷한 뜻으로 전도양양. 와, 앞날이 크게 큰 바다처럼 확 튀고 열리는 전망이 밝음을 나타내는 사자성어가 전도양양입니다. 한자 깨알재미 어떠셨어요? 퀴즈를 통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런 일상 속에서 우리가 쓰는 말들이 얼마나 한자어가 많은지 이렇게 나눠보는 깨알재미 앞으로도 쭉 이어가겠습니다. 재밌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내용으로 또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